붙이지 말라 강요하는 거, 그거 비정상. 붙이라고 강요하는 거, 이것도 뭐 비정상. 아이티도 패션이다. Hi hi, 안녕하세요, 텐입니다. 오늘은 일본에서 사온 아이폰 십사 프로 강화유리 필름을 붙이는데요. 원래는 쇼츠로 만들려고 한 영상이지만 조금 길어져서 그냥 긴 영상으로 올립니다. 일본 여행 중에 돈키호테에서 이런 어, 필름을 하나 샀습니다. 강화유리를. 초호화 풀유리, 다이아몬드 코팅으로 내구성과 경도 실현, 신고릴라 쓰리, 일본 상륙 이렇게 써 있습니다. 기능을 보면은 뭐 또렷하고 블루 라이트도 삼십오 퍼센트 절감해주고, 뭐 bubbleless 기포 제로라고 하고, 기산 방지, 부드럽고 고품질의 초강화 고릴라 글래스 채택, 표면 경도 십 에이치. 안에를 보면 우와, 신기하다. 이거 얼마였지? 이것도 한 삼만 원 정도 준 것 같긴 하거든요. 비싸긴 했어. 이렇게 그냥 푹 닦아가지고 안으로 쑥 넣어가지고 위에 거 빼고 밑에 거 빼면 된다고 하거든요. 지금 이거 보니까 좀 신기한 게 이 안에다 핸드폰을 집어넣고 하나씩 빼면서 진행을 하는 거라고 하더라고요. 신기하네. 그래서 비쌌나? 일단 한번 해보죠. 이것도 거의 일 년 썼는데. 사실 예전 방금 뗀 강화유리를 붙이면서 나는 파손 걱정보다 기스 걱정에 붙인다고 하니까 기스도 파손이다라고 많이 하시더라고요. 예, 맞습니다. 제가 좀 다르게 해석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. 또 이제 뭐 말 많지 않습니까? 저도 당연히 붙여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붙이는 거고요. 붙이지 말라 강요하는 거, 그거 비정상. 붙이라고 강요하는 거, 이것도 뭐 비정상. 자기가 붙이기 싫으면 안 붙이는 거고 붙이고 싶으면 붙이는 거 아니겠습니까? 근데 웬만하면은 붙이는 게 좋죠. 그쵸? 강요 아닙니다. 요 안에 이렇게 이렇게 넣었고요. 일 번 오른쪽을 잡고 왼쪽을 떼어주세요. 오, 뗐어, 씨. 그리고 톡톡톡 눌러줘. 그 다음 왼쪽을 잡고 오른쪽을 떼어주세요. 이러면서 유리 쪽 커버가 벗겨지고 있는 것 같아요. 이제 보니까 여기서 이렇게 살짝 눌러주고 바깥쪽 틀을 잡고 윗부분을 당기면, 오, 붙는다. 와우. 이제 여기서 하나 더 남았어. 이 부분을 누르면, 오, 된 거야? 이게 붙어? 와, 신기하다. 감쪽같이 붙었네. 아! 먼지. 사실 저는 잘 몰라요. 많은 영상들을 안 봐서 정말 효과가 있는지 없는지. 근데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, 만약 없다고 하더라도 심적으로 오는 안심도 큰 효과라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리고 주머니에 생폰으로 휴대폰을 넣으면 생각보다 많은 물건들을 부딪혀 흠집이 많이 납니다. 제가 많이 경험해봤어요. 전체적으로 결과가 깔끔하고 오, 좋습니다. 근데 또 비싸니까 어, 터치감도 좋고, 그리고 이 끝부분이 뭔가 날카롭지 않게 라운딩 되어 있습니다.
전체적으로 만족하고요. 어, 이거 비싸긴 했지만 얼마인지 정확히 기억이 안 나네. 한 이만 원 좀 더 줬던 것 같아요. 근데 괜찮은 것 같습니다. 단적으로. 암튼 곧 십오 시리즈가 나오지만 일본 여행 중에 뭐라도 테크 관련 하나 사오자 해서 사왔고요. 저는 이런 강화유리나 필름을 보통 아무거나 붙이기 때문에 비싼 거는 많이 구매를 안 해봤는데 우리나라에도 이렇게 가이드가 편하게 되어 있는 제품들이 있나요? 다 붙이고 지금 사용 중인데요. 대충 가이드에 폰을 넣고 종이만 슥슥 뗐을 뿐인데 좌우 대칭이 완벽히 맞았고 케이스를 껴도 딱 들어맞더라고요. 딱 들어맞습니다. 다음에 일본 가면은 뭐 이것저것 더 많이 사와야겠네요. 생각보다 마음에 드네. 이 블루 라이트가 좀 거슬리면은 이런 게 좀 별로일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그냥 마음에 듭니다. 좀 편하고 그래도 싼 게 제일 좋기 때문에 뭐 다음에는 다이소에서 사겠지만 <laughs> 일본에서 살 일이 생긴다면 뭐 이렇게 또 이것저것 한번 시도를 해봐도 나쁘지 않겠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었네요. 아무튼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아이폰 빨리 나왔으면 좋겠네요. 궁금해가지고. 유바!